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이스연구소입니다. 자, 오늘도 게임 영상을 갖고 공을 한번 해결해 볼 건데요. 자, 바로 영상 보러 가겠습니다. 자, 박프로 지금 이거 지금 일단
정말 어디서 난감한 공만 계속 들고 오셨군요.
<laughs> 아니, 내 영상 돌려보는데 <laughs> 자, 지금 이게 일단 일적구를 흰 공으로 삼은 거는 이 옆돌리기 키스 때문이었나요?
저보다 복귀가 더. 그렇죠.
키스도 있고, 그리고 키스를 어떻게 빼더라도 이 공이 지금 굉장히 좀 허공에 있어요, 지금. 그쵸?
네.
예, 방수가 일단 없는 형태의 공이고.
네.
자, 근데 지금 뭐 선택은 나쁘지 않았어요. 자, 근데 내가 볼 때 안 맞을 것 같아. 몇 가지 이제 문제점이 보여요, 지금. 자.
저도 이게 맞겠지 하고 친 공이 아닙니다. <laughs>
아니, 왜요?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공은 아니잖아요.
자세도 좀 그랬고 뭔가 좀 많은 불편함이 있었어요.
네, 지금 일단 브릿지가 굉장히 멀어요. 지금 이 공은 브릿지가 멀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장답을 여러 번 쳤는데 우리가 쳤던 공들은 대부분 다 일적구가 지금 붙어 있었죠. 예? 일적구가 이게 붙어 있는 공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서부터 거리가 좀 있단 말이죠. 근데 지금 이렇게 브릿지가 멀면 전진력이 많이 들어가면 공이 분명히 꺾여요. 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게요.
쓱.
브릿지 멀고 자세가 좀 앞으로 쏠렸죠, 지금. 불편했어요.
이게 봐봐요.
예.
제가 최대한 한 거예요. <laughs>
근데 거기다 대고 당점도 지금 높았잖아요. 공이 꺾일 수밖에 없는 거였어요. 자, 그러면 자, 이 공을 자, 어떻게 해결할지 자, 영상 화면으로 가시죠.
네.
오늘의 배치. 박프로가 일단 장축 횡단을 선택한 거는 잘한 것 같아요. 그죠? 뭔가
근데 이것도 큐거리가
자, 옆돌리기를 치기에는 분명히 굉장히 불편해요, 지금. 그죠?
네, 키스가
자, 네. 키스도 키스지만 일단 얘 위치가 좋지가 않아요, 지금. 그죠? 이적구 위치가.
네, 네.
근데 옆돌리기가 진짜 키스가 나는지 한번 쳐봐야죠. 한번 쳐보세요.
일단 최대한 키스를 빼려고 쳐보긴 할게요.
그죠? 뭐 두껍게 눌러서 키스가 만약에 빠지려면 요렇게 요렇게 돌아봐야 될 것 같은데 난관이 심한 것 같아요.
완전 두껍게 치고 회전을 많이 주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laughs> 아니! <laughs>
아, 네, 이렇게 치려다가 이게 한 번씩 이렇게 빠질 때가 있더라고요.
와, 바로 옆으로 빠져서
네, 근데 이게 <laughs>
이게 웬만하면 저 키스를 빠져서 돌아나가는 키스가 어딘가에서 날 텐데, 와, 그리고 그 와중에 허공에 있는 이적구를 정확히 맞췄어요. 야, 아니, 그냥 하고 치지 뭘 이걸 힘들게.
<laughs> 아니, 근데 정말 키스가 이렇게 제가 뺀 적이 있거든요.
아니, 아니, 그렇게, 아니, 아니, 뭐냐면, 아니, 그 두께를 쳐갖고 키스를 뺄 수는 있어요.
게임 칠 때 실제로.
맞아요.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이렇게 빠진 키스가 돌아가서 쟤를 때릴 확률도 있고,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내가 저 두께를 맞췄다고 여기 있는 공이, 이 공이 한 이쯤에 이렇게 했다면 어떻게든지 맞겠지만, 자, 이 공이 지금 뭐냐면 양방이 없는 길이에요.
그렇죠.
그죠? 네.
<laughs>
외길을 한 번에. 아, 이렇게 잘 치면서 뭐 이거 힘들게 뭐 장축 더블 해도 그래요. 아, 네. 한 번만 쳐볼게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나 키스도 못 빼고 어떡하지? <laughs>
아.
아유, 나는.
키스는 빠지는 걸로.
<laughs> 아니, 이렇게 두껍게 치면 뺄 수는 있죠.
네. 네.
근데 너무 좀 위험해요. 그러면서 이 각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았다는 거죠. 박프로가 선택을 잘했어요. 제 생각에는. 자, 근데, 자, 아까 영상에서도 봤지만, 자, 지금 여기서, 자, 자세가 이렇게 나는 어렵진 않은데, 박프로가 조금 어렵다 그러면 이게 항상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이게 자리가 어려워갖고 중심이 이렇게 앞으로 가면은 뭐든지 과하게 들어가요.
네.
스트로크가. 밀림이든 끌림이든 앞으로 쏟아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금 더 신경 써서 제어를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런 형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장축 횡단을 전에 했었잖아요. 그냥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별 문제가 없어요. 그죠? 그때는 뭐 상단을 치고 다 했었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자, 이 공이 여기까지 오는 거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상단을 주게 되면 밀림이 발생을 해요. 그리고 여기서 꺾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정상적으로 본다면 제일 좋게 들어오는 득점 코스는 자, 원쿠션, 투쿠션 이렇게 올라가서 맞는 게 제일 좋잖아요.
그렇죠. 네.
자, 그러려면은 어떻게 돼야 돼요? 공이, 그렇죠.
조밀조밀 가야죠.
그러려면은 상단으로 가면 안 되죠. 그죠? 상단으로 가면 공이 이렇게 휘어지잖아요. 그죠? 당점을 낮춰갖고 다시 한번 쳐보세요. 그리고 브릿지 짧게 하고. 브릿지가 길면 큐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뱅글뱅글 돌지 말고.
<laughs> 아, 어지러워 죽겠네. <laughs> 무회전이요?
아니, 느낌 팁 좀 줘야죠. 조금만. 그리고 큐를 길게 안 내밀어도 돼요. 자, 지금 자, 나이스. <laughs> 자, 박프로가 좀 여러 번 시도 끝에 들어갔는데, 자, 이 공에서는 뭐 상단으로도 물론 갈 수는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이게 상단이나 깊은 큐질이 되면 공이 휜단 말이에요. 드라이브가 걸려갖고. 그러니까 최대한 얌전하게 큐를 완전히 수평을 만든 상태에서, 자, 조금 자신 있게 치셔도 돼요. 자, 당점은 조금 낮은 상태에서 느낌표 정도만 주고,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저는 좀 세게 쳤는데도 지금 격구가 하나도 안 났잖아요, 지금. 그죠?
네.
네. 이게 큐 각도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큐를, 자, 위아래로 이렇게 꿀렁임이 없이 큐가 똑바로 큐를 수평으로 만들어 치는 게 중요해요. 그렇게 치면 속도가 조금 붙어도 오히려 확률이 좋아지는 거지 나쁘지 않아요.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자, 이 공하고 여기까지 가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진입이 잘못되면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리고 상단을 쓰면 여기서 공이 꺾이면은 훨씬 불리해요. 상단 중에 여기서 뒤에서 이렇게 날아가면 모르겠는데, 그리고 특히 또 박프로는, 예, 자세가 또 앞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큐가 이제 당점을 굉장히 신경 써야 된단 말이죠.
자세가 또 밀려 있어.
그러니까 최대한 큐를 수평을 맞추고 뒤를 내려갖고 공을 납작하게 갈 수 있게 직선 지로를 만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근데 뭐 학교 <laughs> 옆자리에 치면 되잖아요. 자, 그러면 뭐 마지막 박프로 마지막으로 뭐 다른 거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거 없어요?
다른 거요?
네, 아까 뭐 쳐보고 싶다며요.
아니에요. <laughs>
<laughs> 자, 한번 해보기만 해봐요.
해보기만 할까요?
네.
뭐 이런 느낌?
치지 마요. 없어? <laughs>
<laughs>
자, 오늘은, 오늘 저 공의 포인트는 박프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단 자세가 쉽지 않았어요. 자세가 앞으로 쏠릴 때는 큐도 앞으로 쏠려요. 그리고 이
맞아요. 횡단치기도 어렵더라고요. 그 자세로는.
그거 아시죠? 앞자세랑 뒷자세가 있어요. 힘을 쏟아갖고 스트로크를 많이 내보낼 때는 중심을 앞으로 쏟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저렇게 될 때는 항상 염두가 돼야 되는 큐가 앞으로 쏟아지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야 돼요. 예.
이미 자세가 쏟아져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앞으로 정확히 쏟아져가 공이 이렇게 꺾였잖아요.
네.
그죠? 예. 그러니까
<laughs>
공을 그리고 아셔야 되는 게 이게 면을 따서 얌전하게 갈 때는 뒷자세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갖고 가볍게 할 때, 그럴 때는 힘이 최대한 덜 들어가게. 그리고 이제 앞자세라는 공들은 이렇게 bounding성으로 공을 이렇게 힘차게 이렇게 내보낼 때 약간 중심 앞으로 해갖고 내 체구까지 쏟아 놓는 게 훨씬 더 공이 잘 가는 거죠.
아. 그럼 제가 bounding을 잘 치는 이유 중에 하나도 뭐 앞으로 쏠려 있어서 그런가요? <laughs> 자세가?
그렇죠. 다리가 짧고 키가 작아서 그래요.
저기요! 디스하시네?
<laughs> 앞자세밖에 안 돼.
워. 쌤도 그렇게 큰 키는 아니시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laughs> 네. 네. 자세가 조금 용이했다면, 이렇게 횡단 느낌으로 쳤지 않을까. 근데 제일 중요한 거를 짚어주신 것 같아요.
예.
짚어주신 것 같아요.
예.
네.
그걸 신경 써야 되고, 그리고 브릿지가 항상 너무 멀어요.
큐 각도. 네.
예. 그것도 신경 써야 돼요.
네.
거의 보통 대부분 많이 멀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생각보다 별로 좋을 게 없어요. 브릿지가 멀어갖고. 아시겠지만 공을 칠 때 큐가 깊이 들어가고 롱 팔로우가 들어가는 공들이 이렇게 많나요?
없죠?
별로 없죠.
네.
별로 없는 게 아니라 제 생각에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브릿지 거리는 길어갖고 좋을 건 없어요. 차라리 짧으면 장점이 있었으면 있었지. 네.
근데 저는 걔 앞으로 가잖아요?
네.
그럼 제가 잡는 위치가 어딘 줄 알아요? 그립을 벗어나요. <laughs> 완전 앞에를 잡더라고요.
아, 팔도 짧구나. <laughs>
그만하시죠? 네. <laughs> 네. 팔도 짧고 다리도 짧은 박프로입니다. 네.
네, 빨리 끝내요. <laughs> 스머프도 아니고.
<laughs>
<laughs>
네. 아우, 머리 아프네. 자, 한번 두껍게 회전 다 주고 한번 쳐보세요.
아, 옆돌리기?
네.
<laughs>
<laughs> 옆돌리기.
아,
이것도 어느 정도, 그러니까 저는 이 공을 초이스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이 내 공과 일적구, 그러니까 일적구 기울기가 어느 정도 좀 키스가 두껍게 빵 때렸을 때 빠질 것 같다 그러면 저는 또 그쪽으로 초이스가 갈 것 같긴 해요.
근데
생각보다 이 공이 방속 없는 것 같잖아요.
없죠.
이적구가.
없죠.
근데 안 그러더라고요. 이게 25라인으로 날라오는 공은 30 맞고 29로 이렇게 오더라고요. <laughs>
저는 저렇게 허공에 있는 공은 어차피 왜 어렵냐면 두께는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두껍게 쳐야 돼요. 그러면은 공을 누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아니, 누구 공을 밀어버리면 뻗을 테니까. 그래놓고 저 코너 언저리라면 모르겠는데 저 외기를 친다? 저는 무조건 더블 칩니다.
근데 이게 제 방법인지는 몰라도 되게 세게 땅 때려놓으면 얘가 이쪽으로밖에 안 가더라고요.
네. 그게 무슨 <laughs> 방법이에요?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물론 시합 때는 못 써먹는 방법이지만 <laughs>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어쨌든 한번 쳐보시고요. 그래도 이 횡단이, 이 장축 횡단을 또 연습을 많이 해놓으시면 또 여러모로 또 활용이 가능하니까 이쪽 좀 자세가 편하면 얼마나 편하게 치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것도 연습 한번 해보시고 이런 공이 나왔을 때 이쪽으로 초이스를 해보시는 것도 제일 중요한 거는 밀리지 않게 치는 거. 네, 자세가 밀려 있으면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하고 치는 거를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